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? 안 봐요. 볼, 네, 안 봐. 아예. 그런 거는 아예 안 봐요. 그 좀 못 견디겠어가지고 안, 안 봐요. 그런 거. 네. 약간 낯가리는, 예, 약간 낯가리고 있어요. 네, 뭔, 캠 키니까 또 어색해가지고. 네. 이어해, 이어해. 이어. 웃는 것도 어색해. 음. 현상 이제 뭐 먹을 거 없어서 불안한 거 아니지? 그러니까 얼음이라도 씹어야 되는데. 그죠? 얼음 말할 게 없으니까 얼음이라도 해야 되는데. 음. 간파당했어. 네. 카메라랑 눈을 마주쳐? 카메라가 어딨어 이거? 여긴가? 네. 브이로그 재밌었어요? 음. 고수 됐어요? 고수는 아니지. 강릉에서 도대체 얼마나 걸었길래 아침이 된? 한, 한, 다 합하면 한 세 시간 걸었나? 경포대, 경포대에서 바다 보면서 가다가 강릉역까지 걸었으니까. 그 경포대에서 강릉이 한 몇 킬로 될 거예요. 아마 한 삼, 사 킬로 될 거예요.
한, 네, 몇 시간 걸었어요. 근데 걷는 거 재밌어요. 노래 들으면서. 스티커 자국 다 제거했냐고? 다 제거했죠. 음. 약간
마쌤 제거 지인들.
말끔하게. 기타 치자. 그래? 기타 칠까? 그러니까 현상아 행복하자 진짜. Thank you. 신곡 좋네. 신곡 아직 안 나왔는데? 신곡 나왔다고? 아직 안 나왔는데? <clears throat> 하현상 신곡 아직 안 나왔어요. 네. 화장 지우는 방송? 아니에요. 네. 끼얹을 거기 때문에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또 만나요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또 만나요. 네.